안녕하십니까, 엄인웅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선생님들께서 많이 질문하신 sinus의 cyst가 보일 경우 임플란트 식립과 sinus augmentation 또는 bone graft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같이 논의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선생님들께서 질문하신 내용들에 대해서는 2016년도에 분당 서울대병원의 김영균 교수님께서 악안면 성형재건외과 학회지에 낸 case study의 증례가 있어서 이 논문을 소개해 드리면서 증례를 손쉽게 풀어가는 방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균 교수님께서 발표한 논문에는 sinus 내 cyst가 있고 그 외에 다른 병변이 없는 경우 sinus membrane을 elevation 하기 전에 cyst의 aspiration을 해서 cystic fluid를 제거하고 나면 decompression이 되면서 cyst의 사이즈가 줄게 되기 때문에 sinus membrane을 elevation 하는데 매우 용이하고 perforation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줄이기 때문에 통상적인 sinus class 3 augmentation에 별 영향이 없고 임상적인 예후도 매우 훌륭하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근거해서 aspiration 또는 cyst를 제거하는 방법들을 통해서 sinus augmentation을 해결하는 증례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16년도에 처음 이 환자의 sinus membrane을 발견했는데요. 2021년 약 5년 후에 임플란트를 식립하게 되었습니다. 약간 sinus membrane이 medial 쪽으로 증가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술식을 먼저 간단히 보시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상악 우측 5번 상당히 오랜 기간 missing된 상태죠. 통상적인 sinus open incision 넣고요. Flap reflection 해서 sinus의 lateral bone open 시킵니다. 오픈시킨 상태에서 통상적으로 저희가 하는 lateral window opening을 실시하게 됩니다. Round bar를 이용해서 window opening 하는 모습입니다. Bone incision 다 가하고 부드럽게 제거하는 모습이고요. 이것을 제거하고 나면 안쪽에 sinus membrane이 보입니다. 이 sinus membrane이 보이는 이 위치가 바로 엑스레이에서 보신 cyst가 잡혀있는 lateral 부위인데요. 지금 sinus elevation detachment 하는 과정에 laceration이 좀 생겼죠. 아마 이 부분이 저희가 aspiration을 하면 되는데 이 laceration 된 부위가 바로 cystic membrane과 붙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지금 perforation 된 게 보이시죠? 약간 아마 cortical plate를 떼내는 과정에서 laceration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 부위가 cyst가 있었던 부위로 보이고 아마 rupture된 부분으로 cystic fluid가 다 빠져나가서 cystic entity, membrane entity가 다 사라진 것으로 보입니다. 즉 쭈그러들었다고 우리가 표현하죠. 그래서 아주 얇은 cystic membrane인 경우에는 laceration 되거나 perforation 되면 cystic membrane entity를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다시 한번 curette으로 membrane entity를 확인하고 perforation에 의한 rupture로 확인해서 다른 aspiration procedure 없이 suction tip으로 안에 suction을 해서 그냥 확인만 하였습니다. 즉 이 sinus membrane 안쪽에 cystic membrane이 혹시 남아있는지, membrane이 남아있는지 확인하고 통상적으로 sinus augmentation, 임플란트 식립, bone graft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Elevation 된 membrane 사이로 저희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던 moldable dentin powder sinus 내 임플란트 주변으로 packing하는 모습입니다. 뭐 움직이지 않고 bone이 만들어지는 것은 저희가 앞선 sinus 강의에서 이미 소개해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인 sinus augmentation class 3 술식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Window opening한 lateral cortical plate를 임플란트 측면과 moldable dentin powder의 측면으로 capping해서 잘 지붕을 만들어줍니다. 물론 perforation 된 sinus membrane은 따로 repair하지 않습니다. 왜냐, 이렇게 오픈된 것은 오픈된 sinus membrane과 lateral cortical plate는 drain site로 매우 유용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suture하시고 distal의 cortical releasing incision은 drain site로 남겨두게 됩니다. 지금 보신 이 sinus 동영상을 정리해 보자면 window open한 bone margin이 보이고 오프닝하는 과정에서 laceration 되었고 laceration 되면서 아마 fluid가 자연적으로 빠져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Suction으로 확인하였죠. 통상적인 sinus augmentation 임플란트 식립을 하였는데 이렇게 laceration 된 wall sinus membrane 사이로 남아있는 cystic wall이 약간씩 흘러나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dentin, moldable dentin powder로 packing하고 lateral cortical plate로 capping한 다음에 sinus 내 임플란트 주변의 bone housing을 완성하고 laceration 된 부위 dentin의 경우에는 repair하지 않고 drain site로 남겨두는 것으로 저희 증례에서 소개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 동영상 15, 16, 17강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후 suture하고 distal 쪽에 vertical releasing incision은 오픈 상태로 두어서 drain에 용이하도록 하고 드레싱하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cyst가 있었던 모습이고 immediate post OP로 수술한 장면입니다. 이 부위가 lateral open했던 부위고 cortical plate가 lateral에 capping되어 있으며 임플란트 주변으로 moldable dentin powder가 packing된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술후 쌓인 blood clot입니다. 약 5일 후에는 이 blood clot이 빠져나가는 모습이 보이죠. Air bubble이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air bubble이 sinus 내 쌓인 blood clot이 drain 되고 있다는 evidence 중에 하나이죠. 약 5개월 후에는 임플란트 주변의 bone housing에서 bone formation과 리모델링이 상당히 잘 이루어지고 있으며 lateral open 부위 무난하게 힐링되고 있으며 새로운 sinus membrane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sinus 내에 있던 cyst는 현재 위치나 존재를 찾아볼 수 없으며 이 임플란트 주변의 bone formation과 새로운 sinus membrane 형성에 별다른 장애를 일으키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김영민 교수님의 증례와 이 증례를 정리를 해보자면, 비록 cyst가 있다 하더라도 다른 sinus 내 병변이 없다고 한다면 sinus membrane을 elevation 하기 전에 aspiration을 통해서 sinus를 decompression 시키고 사이즈를 줄인다면 통상적인 sinus elevation에 별 문제가 없다 보고하고 있고, 그 임상적인 결과도 매우 우수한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자, 논문을 참조하시기 바라시고요. 경우에 따라서 이 cyst를 제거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는 증상이 없으나 환자가 발견됐거나 또는 다른 원인에 의해서 제거를 원할 경우인데 굉장히 큰 mucus retention cyst겠죠. Cyst가 상악 좌측 6번, 7번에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통상적인 방법대로 sinus를 lateral open하고 역시 laceration 된 부위를 통해서 지금 요게 window open한 bone margin이고요. 여기가 sinus membrane인데 그 안쪽으로 cystic wall이 보이고 있습니다. Cyst 사이즈가 매우 큰 것으로 예상되어서 좀 더 sinus membrane을 열고 들어갔더니 점점 더 크게 보이는 wall과 cyst의 entity가 보이고 있습니다. Aspiration을 먼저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18게이지 needle을 꽂아서 aspiration을 실시하고 약간 yellowish한 cystic fluid가 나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cystic fluid를 빼냄으로써 cyst의 사이즈를 줄이고 아주 탱탱했던 cyst의 membrane이 좀 쭈글쭈글해지면서 handling하기 편하게 되죠. 이때 suction을 이용을 해서 이 cystic membrane을 약간 잡아내기 시작하면 이렇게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통상적인 sinus 내 mucus retention cyst는 cystic wall이 이렇게 단단하고 두껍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에 보여드린 증례처럼 cystic fluid를 제거하고 나면 rupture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는 굉장히 두껍고 단단해서 거꾸로 제거하기가 매우 용이했었습니다. 그래서 핀셋으로 잡고 잡아내는 모습이고, 안쪽으로 curette을 통해서 긁어내서 cyst를 제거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거한 cyst의 모습이고요. 물론 biopsy는 시행하였습니다. 그리고 lateral opening된 site로 drain을 집어넣어서 drain site로 활용을 하고요. Cystic fluid입니다. 그래서 술전 사진이고요. 술 후 바로 엑스레이를 찍었더니 지금 여기가 lateral opening site, drain site로 활용하고요. 여기 커다랗게 있던 cyst는 없어졌습니다만 lateral wall 상방으로, sinus 상방으로 약간 남아있는 cystic wall이 보이고 있습니다. Lateral에서 본 측면에서는 cyst가 완전히 제거된 것으로 보이죠. 이번에는 aspiration과 동시에 cyst까지 리무벌한 후에 임플란트 식립, bone graft 하는 세 번째 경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환자의 상악 좌측 5번, 6번 부위에 임플란트를 식립해야 되는데 역시 cystic entity가 보이고 있죠. Lateral에서 보면 mucus retention cyst로 보입니다. 통상적으로 lateral window opening 하고요. 여기 window opening margin, bone margin이 보이고 cystic membrane perforation 된 게 보이고 안쪽으로 cyst가 약간 보이고 있습니다. 제거한 cortical plate고요. 좀 더 sinus membrane을 분화했더니 안쪽에 명확하게 cyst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18게이지 needle을 꽂아서 cyst에 대한 aspiration을 실시하고요. 꽤 많은 fluid가 나오고 있죠. 이 텍스처도 굉장히 cystic membrane이 두껍고 크게 보입니다. 잘 보이시죠? 요게 sinus membrane이고 bone margin이고 요게 cystic wall입니다. 그래서 많은 양의 fluid를 aspiration 해낸 다음에 sinus membrane 안쪽으로 curette을 넣어서 entity를 확인하고 좀 더 긁어낸 다음에 suction을 이용을 해서 aspiration으로 인해서 사이즈가 줄고 쭈글쭈글해진 cystic wall을 suction으로 잡아내면 이렇게 suction에 따라 나오게 됩니다. 핀셋으로 잘 잡고 안쪽으로 curette으로 조심해서 긁어내면 cyst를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거하고 났더니 워낙 사이즈가 컸던지 cystic membrane이 많이 손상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15, 16, 17강에서 소개해 드린 대로 moldable dentin powder를 이용하고 lateral cortical plate를 capping하면 이 sinus 내에 식립한 임플란트 주변의 bone housing을 매우 잘 형성한다는 것을 이미 경험을 통해서 강의를 통해서 소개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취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lateral에서 이 cyst의 모습을 보면 cyst를 제거하고 임플란트 식립 후 moldable dentin powder로 bone graft를 한 모습이고 약 8주 후의 모습입니다. 매우 잘 새로운 cystic membrane이 전방부와 후방부에 형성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graft한 moldable dentin powder가 잘 리모델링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Sagittal view로 보시면 여기가 25번, 26번 자리인데 lateral open한 곳이고 capping한 cortical plate입니다. 그 다음에 dentin powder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26번 자리 lateral cortical plate capping, dentin powder의 자리입니다. Bone이 임플란트 주변을 housing을 엄청나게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여기는 그리고 새로운 sinus membrane을 형성하고 있는 중이고 여기 있던 cystic entity는 사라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질문하신 sinus 내에 cyst가 존재할 경우 어떻게 임플란트와 bone graft를 할 수 있느냐라는 걱정에 대해서 김영균 교수님의 논문을 중심으로 가능하면 sinus 내에 cyst만 존재하고 다른 병변이 없을 경우 aspiration만 충분히 하면 sinus membrane을 elevation 하는데 지장이 없으므로 통상적인 임플란트 식립과 augmentation, bone graft를 실시하면 된다. 저희가 또 보여드린 경우처럼 sinus cyst가 매우 큰 경우나 또는 aspiration 후에 cyst를 확인할 수 있는 경우에는 제거가 가능하면 제거해도 된다. 물론 이때는 sinus membrane이 laceration이 커지거나 perforation이 커지거나 많이 다칠 수가 있습니다만 저희 dentin powder를 이용한 장점, sinus membrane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repair하지 않고 augmentation 했을 때 long-term result가 매우 좋은 것을 15, 16, 17강에서 보여드렸으므로 제거하고 통상적인 dentin powder를 이용한 sinus augmentation을 시행하여도 매우 좋은 임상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영이었습니다.